빵빠라빵빵빵빵 빵신입니다. 빵구들 안녕하세요. 요즘에 빵신 댓글에 애벌레와 나비에 대한 댓글들이 좀 종종 보이는데요. 요 친구들이 요즘 가치가 굉장히 많이 올랐다고 합니다. 애벌레 값어치 좀 높아졌지 않아요? 애벌레 아프리카 들개, 펠리컨 요 친구들이 2셋 가치로 올랐다고 합니다. 그리고 요 댓글을 보면은 애벌레 가치 조작으로 날타 젖소에 팔리다가 지금은 날물 가치로 내려왔대요. 아니 이게 날타 젖소에도 거래가 됐었어? 그리고 다이아 나비가 핵떡상했다는 얘기도 있고요. 이 애벌레가 이게 200 로벅스로 구매할 수 있는 펫이어서 뭐 많아봐야 한 타물 정도 가치가 될 것 같은데, 근데 지금 댓글들을 보면은 이게 거의 요즘에 2셋 가치로 거래가 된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 다이아 나비는 요게 원래 그래도 좀 가치가 제법 있긴 했었거든요. 근데 요즘에 이 다이아 나비가 막 얼드랑도 거래가 된다는 그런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입양 카페 내역을 좀 살펴봤습니다. 다이아 나비 같은 경우 지금 요 유저분은 이게 4월 27일 얼마 전 최근의 거래 내역입니다. 날타 부엉이에 날타 거북이 추가로 해서 다이아 나비를 구한다고 합니다. 뭐 얼드까지는 아니어도 굉장히 좋은 거래죠. 그리고 다이아 나비로 앵무를 구한다는 글도 있고요. 와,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드디어 얼드가 나왔네. 얼드로 다이아 나비를 거래하고 싶다는 거래글이 있어요. 요것도 4월 27일 최근 거래 내역입니다. 그리고 애벌레도 한번 살펴볼까요? 요거는 4월 28일 거래 글인데요. 일반은 아니고 메가지만 요 메가 애벌레를 얼드 두 마리로 거래를 하고 싶대요. 그리고 요거 일반이다. 타는 애벌레로 3셋을 구한대요. 그리고 여기는 타는 애벌레로 날타 북극여우의 돼지 추가 이렇게 구한다고 하고요. 이거는 2셋이 넘어가는 가치인데 이렇게 되면. 근데 좀 뜬금없이 이 다이아 나비와 이 애벌레 가치가 올라갔거든요. 불과 한 2주 전만 해도 이 정도 가치가 아니었거든요. 이게 그래서 무슨 일인가 싶었는데 유저분들 하는 얘기로는 외국에서 어떠한 세력이 가치 조작을 해가지고 요 두 마리 펫의 가치를 올려놨다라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약간 가치를 누군가 조작했다라는 <laughs> 이야기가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요 다이아 나비랑 애벌레는 당분간은 거래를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물론 파는 건 좋을 것 같은데 오히려 거래로 요 두 마리 펫을 얻는 거는 지금 살짝 조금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참고하시고요. 빵빠라빵빵! 자, 그리고 이거는 외국의 입양 가치를 나타내주고 있는 가치 사이트인데요. 이게 어느 정도는 좀 정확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지금 가치표를 보시면은 뭐 쉐드박드 기린 얼드, 뭐 부엉이, 앵무, 아콘. 자, 아콘 옆에 지금 나비가 있습니다. 이렇게 클릭을 하게 되면은 최근에 나비가 어떤 식으로 어떤 펫들과 거래가 되고 있는지 이렇게 거래 내역이 또 나오거든요. 메가 나비로 메가 까마귀를 거래했다고 하고, 무능 나비로 날타 앵무새를 또 거래했다고 하고요. 요 애벌레 거래 내역을 살펴보면 캥거루랑도 거래를 했고, 그 다음에 젖소랑도 거래를 했네요. 참고로 이 입양 가치 사이트는 정확하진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어느 정도는 좀 맞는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궁금해할 수도 있으니까 이 입양 가치표가 나와 있는 요 사이트 주소는 이 영상의 더보기에 제가 링크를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정말로 이 애벌레가 2셋, 3셋 가치로 거래가 되는지, 나비는 과연 어떻게 또 거래가 되고 있는지 제가 한번 서버 들어가서 직접 한번 거래를 받아보도록 할게요. 네, 거래 동굴로 들어왔고요. 한번 여기서 한번 거래를 해볼게요. 다이아 나비를 한번 거래를 해보겠습니다. 자, 가판대에 다이아 나비 거래한다고 이렇게 표시해 놨고요. 그리고 나비도 한번 타고 있어 볼게요. 정말 막 아코, 냉무, 부엉이 이 정도 거래가 들어올까요? 자, 거래 들어왔고요. 궁금하다. 뭐가 들어올까? 두구두구두구. 메가숫 염소. 메가숫 염소에 디모르포돈 3마리가 들어왔는데 메가숫 염소는 한 도치 정도 가치가 되거든요. 그러면 지금은 디모르포돈도 제법 가치가 되니까 이거는 도치에서 까마귀 사이 정도의 그 정도 가치가 되겠네요. 확실히 예전보다는 좋은 거래가 들어오는 것 같고요. 계속 이어서 거래를 한번 받아볼게요. 보시면 이 다이아나비가 요거는 2월달 두 달 전에 거래가 된 거래 내역인데요. 보시면은 타는 다이아나비를 날타 상강의 날물 추가로 해서 거래를 한다고 합니다. 확실히 지금이랑은 가치가 꽤 많이 차이가 나죠. 자, 또 다음 거래 받아볼게요. 지금은 블레이징 사자가 들어왔습니다. 블레이징 사자도 도치의 추가 가치죠. 다이아나비가 예전에는 상강의 추가 가치였는데 지금은 도치의 추가 가치로 아주 쉽게 거래가 들어오고요. 어쩌면 이거 아콘 그 이상으로도 거래가 들어올 것 같아요. 이번에는 네온 퓨리의 마상시한말 2마리, 라바드래곤의 숫양까지 넣어줬는데 이거는 흰술록의 추가 가치? 요것 또한 도치 비슷한 가치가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빵신 말고도 또 다른 다이아 나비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메가 다이아 나비가 있고, 나비가 요즘에 가치가 많이 올라가니까 나비를 많이 지금 요즘에 거래를 하고 있는 그런 분위기인 것 같아요. 기대했던 까마귀, 아콘, 앵무 뭐 요 정도의 거래는 안 들어왔지만 그래도 잠깐 거래를 받아봤을 때는 확실히 예전보다는 좀 높은 가치로 거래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이번에는 애벌레를 한번 꺼내 볼게요. 애벌레가 진짜 막 캥거루 이런 거랑 거래가 된단 말이야. 자, 첫 번째로 들어온 거래인데요. 네온 도도새가 들어왔습니다. 네온 도도새면은 뭐 한 2셋 즈음의 가치가 될 것 같은데 예전보다는 좀 애벌레가 좀 더 대접을 받는 느낌이네요. 자, 이번에는 우리나라 유저인데요. 악어를 제시를 했습니다. 와, 악어는 굉장히 좋은 거래인데 악어면은 2셋의 추가 가치죠. 자, 이번에는 네온 퓨리가 들어왔습니다. 네온 퓨리면은 상강의 추가 가치죠. 아, 대신 저한테 추가를 해달라고 하네요. 애벌레는 계속해서 거래를 기다려봤는데 생각처럼 거래가 잘 들어오진 않네요. 아마 이게 가치가 약간 지금 거품이 있다는 거를 우리 친구들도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이 다이아몬드 나비랑 애벌레 요 두 마리 펫의 가치가 굉장히 좀 변동이 심하니까요. 우리 친구들도 좀 지켜보다가 천천히 거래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왜 갑자기 이 가치가 올라갔을까요? 진짜 누군가 정말로 우리가 모르는 알 수 없는 세력이 이 가치를 조작하고 있는 것일까요? 이 사건의 진실을 알고 있는 친구들이 있다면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 자, 그러면 다음 방송에서 만나요. 빵빵!